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너무 가까이 지내다 보니 그 사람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생각했던 적이 있나요? 예를 들어 제 친구의 누나나 동생이 다들 인정하는 미인인데 그 친구에게 물어보면 뭐가 이쁘냐, 하나도 안 이쁘다 이렇게 대답하곤 합니다. 이처럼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잘못 생각할 때가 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그 제자 사이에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과연 제자들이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영적 시력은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입니다. 예수께서는 12 제자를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예언자들이 인자에 대해 기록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인자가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져 조롱과 모욕과 침뱉음을 당할 것이다. 그들은 채찍질한 후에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3일째 되는 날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조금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그들에게 숨겨져 있기에 제자들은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길거리에 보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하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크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앞서가던 사람들이 그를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더욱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외쳤습니다. 예수께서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사람을 데려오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네가 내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주여, 다시 보고 싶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자 그는 곧 보게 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이 광경을 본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옵니다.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 사역하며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체험했고, 더 나아가 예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아 자신들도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즉, 그 누구보다 예수님과 가깝게 지내며 동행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받으실 고난, 그리고 부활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조금도 그 말씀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로부터 그 말씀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그들이 애타게 기다렸던 메시아가 죽는다는 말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던 구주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이해하는 데 더 큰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후 제자들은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이해했을 것입니다. 뒤늦게 그 구원의 선물을 찾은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나요? 당시에는 잘 몰랐지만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은혜였음을 깨달았던 적이 있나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무심하게 지나왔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찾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문단에서는 완전 반대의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한 맹인이 나옵니다. 이 맹인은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시끌벅적한 곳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예수님을 부르짖으며 찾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는 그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십니다. 그는 다시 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고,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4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맹인의 눈이 떠짐과 함께 그는 또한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했던 제자들과는 정반대로 맹인은 예수님을 볼 수도 없었고 그래서 함께 할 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큰 기적과 구원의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영적 시력은 어떠한가요? 여러분, 우리의 두 눈뿐만이 아니라 이 맹인과 같이 영적 눈이 회복되어 하나님을 바르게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과 늘 함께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바르게 보지 못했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볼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부르짖었던 맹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우리의 눈앞을 가린 것들을 걷어주셔서 주님을 바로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